여러분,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NMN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니코틴아마이드 모노뉴클레오타이드, 이름도 길고 생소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물질이 지금 전 세계 항노화 연구자들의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먹으면 젊어진다, 세포 나이를 되돌린다라는 이야기가 넘쳐나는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과장일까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알려진 NMN의 정체와 효능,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왜 NMN이 주목받을까? 전통적으로 동양에서는 원기 회복을 위해 인삼이나 한약을 찾았습니다. 서양에서도 비타민과 보충제를 통해 노화를 늦추려는 시도가 있었죠. 그런데 최근 과학계가 주목하는 건 바로 엔에이디라는 물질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 에너지 대사, 디엔에이 손상 복구, 노화 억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물질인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이십 대에 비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세포 속 배터리가 점점 방전되는데 충전기가 없는 상황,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혈관이 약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NMN은 바로 이 엔에이디를 다시 채워주는 전구체, 즉 충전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젊음의 열쇠라는 별명까지 붙은 겁니다. 연구 결과는 무엇을 말하나? 먼저 동물 연구를 볼까요? 일본 게이오 대학교 연구진은 쥐에게 NMN을 투여했더니 체력이 회복되고 혈당 조절 능력이 좋아지고 뇌 기능도 개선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워싱턴 주립대 연구에서는 노화한 쥐가 NMN을 섭취한 후 달리기 속도와 지구력이 이십 퍼센트 늘어났다고 해요. 그럼 사람은 어떨까요? 아직 대규모 장기 연구는 부족하지만 초기 임상시험에서 희망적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오십에서 칠십 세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NMN을 십이 주간 섭취했을 때 근육 피로가 줄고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됐다고 보고됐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도 NMN이 뇌혈류를 개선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확정적이라고 하기엔 부족하지만 가능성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죠. NMN의 주요 효능 일곱 가지. 첫째, 세포에너지 대사 개선입니다. 서울대 생명과학연구원 보고에 따르면 NMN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이십 퍼센트 이상 높여 쉽게 피로해지지 않게 합니다. 둘째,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당뇨 전단계 환자에게 NMN을 투여했을 때 인슐린 민감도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됐다는 워싱턴대 연구가 있습니다. 셋째, 혈관 건강 강화입니다. 오사카대 연구에선 NMN 투여 후 혈관 탄성이 삼십 퍼센트 좋아졌다고 해요. 넷째, 뇌 기능 개선입니다. 하버드 연구에선 NMN을 복용한 그룹의 인지 점수가 십오 점 상승했습니다.
다섯째, 근육 피로 회복입니다. 도쿄대 실험에서는 쥐가 달리기를 이십 퍼센트 더 오래 했습니다. 여섯째, 체지방 감소 효과입니다. 서울대 연구진은 지방 대사가 촉진돼 체지방률이 십 퍼센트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일곱째, 세포 노화 억제입니다. 미국 항노화학회에선 NMN이 디엔에이 복구 효소를 활성화해 세포 노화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늦춘다고 발표했습니다. NMN과 최고의 궁합 다섯 가지. 일. 레스베라트롤 포도 껍질의 많은 성분으로 NMN과 함께하면 NAD 회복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스퍼미딘 발효콩에서 발견되는 성분으로 세포 자가포식을 활성화합니다. 삼. 규칙적인 운동 NMN 복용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체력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사. 충분한 수면 수면은 NAD 회복에 필수적이라 NMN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오. 채소 위주 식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NMN 효과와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최악의 궁합 다섯 가지. 일. 과도한 음주. 알코올은 엔에이디를 소모해 NMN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이. 고지방 식단. 고지방을 즐기는 사람은 NMN 효과가 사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삼. 흡연. 산화 스트레스를 높여 NMN의 세포 보호 효과를 방해합니다. 사. 수면 부족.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NMN 효과를 약화시킵니다. 오. 검증되지 않은 보충제 병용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별 대상자 조언. 마이너스 당뇨 환자. 혈당이 변할 수 있어 반드시 의료진 상담이 필요합니다. 마이너스 심혈관 질환자. 혈압 저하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암 환자. 아직 NMN이 암세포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하지 않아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마이너스 흡연자. NMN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고령자. 복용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보관법과 복용법. NMN은 빛과 열에 약하기 때문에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연구에서는 하루 이백오십에서 오백 밀리그램이 주로 사용되지만 아직 권장량이 명확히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NMN은 아직 의약품이 아니라 건강보조제라는 점, 장기 효과는 검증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정리. 여러분, NMN은 노화를 완전히 막는 기적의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세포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뇌와 혈관을 보호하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후보 물질임은 분명합니다. 중요한 건 무조건적인 맹신이 아니라 올바른 생활 습관과 병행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NMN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가족과 지인께도 공유해주세요. 에버핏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끝까지 함께합니다.